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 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우리나라 축구계의 전설이라고 할 수 있죠. 차범근 선수. 그 차범근 선수의 막내 아들인 차세찌 씨가 되겠습니다. 연예인이거나 운동선수는 아니에요. 차범근 선수의 아들 그러면 국가대표 출신인 차두리 선수를 생각을 하는데요. 차두리 선수의 동생입니다. 차범근 선수가 이남 일녀를 두고 있는데 그 중에 막내 아들이에요. 워낙 유명인의 자녀분이다 보니까 저절로 유명해졌다고 볼 수도 있고, 이름이 특이하죠. 세찌라는 이름이 본명입니다. 부인은 배우인 한채아 씨예요. 자기 아버지도 유명 축구선수고 형도 축구선수고 부인은 유명 배우고 이러다 보니까 본인도 유명해지지 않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음주운전을 해서 걸렸는데요. 이번에 집행유예 판결을 받았습니다. 만취운전을 했다고 해요. 완전히 취한 상태에서 운전대를 잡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고가 났는데 사고는 경미했다고 합니다. 합의도 보고 그래서 집행유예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차세찌 씨의 사주를 분석을 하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유명인의 자녀로 산다는 거, 이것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차세찌 씨가 유명 배우라든가 운동선수도 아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본인이 어떤 좋은 일을 해갖고 언론에 보도된다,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차세찌 씨 입장에서 본인이 아무리 좋은 일을 한들 이것이 언론의 주목을 받는 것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음주운전을 하다 걸린다든가 이럴 때에는 언론에서 막 대서특필을 하죠. 따라서 유명인들의 자녀분들은 조금만 잘못해도 언론의 조명을 <laughs> 받으니까 아버지나 자기 형에게도 피해가 가는 거잖아요. 그런 점을 봤을 때 쉽지 않습니다. 유명인의 자녀로 산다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본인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제가 이해하는 마음도 있다는 거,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해병대를 제대를 했습니다. 예전에 막 유명인 자녀들 보면 어떻게 하든지 군대 안 가려고 외국으로 유학 가고 도망가고 이런 사람들 많았는데, 차세찌 씨는 이제 해병대를 딱 제대를 했어요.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아주 튼튼한 체력이 있는데 이 운동선수 쪽으로 나가지 않고 사람들이 직업을 궁금해하는 그런 유명인의 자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차세찌 씨의 사주를 분석하기로 한 것은 얼마 전에 음주운전 때문에 지금 언론에 계속 오르락 내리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차세찌 씨의 사주를 한번 분석을 해봐야겠다. 이건 맞아요. 맞는데 유명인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거 쉽지가 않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유명인의 또 남편이죠. 차세찌 씨의 사주를 한번 보고요. 지금까지 보니까 이천십사 년도에 논현동 클럽에서 폭행을 일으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다툼이 있었는데 클럽 밖으로 끌어내가지고 때렸다 그래요. 아, 이것은 대단히 잘못이죠. 차세찌 씨 사건이 아니라 최근에 얼마 전에 살인사건도 있었어요. 클럽에서 여자친구하고 온 남자가 있었는데 여자친구를 뭐 시비가 붙었다고 해가지고 남자 두 명이 되게 기분이 나빴나 봐요. 여자친구의 애인을 남자를 끌어내서 때렸는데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디든 폭력을 행사하는 건 정당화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만취 상태로 음주운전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면 이분이 나이가 서른네 살이거든요. 부인도 있고 자녀분도 있고 이런 상태에서 음주운전을 했다는 것은 좀 해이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지만 개인적으로 음주운전하는 사람을 엄청 싫어합니다. 죽으려면 자기 혼자 죽지 자기가 술 취해갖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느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법원에 많이 가봤거든요. 특히 형사재판 하는 데를 많이 가봤는데요. 군대를 경비교도대라고 교도소에서 근무를 했어요. 형사범들을 이렇게 포승줄로 묶어가지고 법원에 데려가서 이제 재판을 받을 때 호송차에 실어가지고 법원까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재판을 받으면서 항상 이해 안 가는 게 한 가지 있었어요. 조직폭력배라든가 아니면은 폭력사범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술 먹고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면 술 먹고 했다고 하면 감형이 됩니다. 나도 제정신이 그때 아니었다. 술 먹어서 만취한 상태였기 때문에 이건 고의가 없었고 좀 봐달라, 이런 뜻이거든요. 저는 그게 진짜 <laughs> 이해가 안 갔어요. 술 먹고 했으면 더 나쁜 놈이죠. 술 먹었으면 자기가 이제 술 먹고 곱게 집에 가든가 그래야 되는데 그냥 폭력을 일으킨 것도 아니고 술을 먹고 폭력을 일으켰으면 그건 더 무책임한 거고 더 잘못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하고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법이라는 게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음주운전이라는 것도 차 자체가 큰 흉기가 될 수 있으니까 대단히 그 지탄받을 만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집행유예로 끝났고요. 차세찌 씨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병인년 무술월 정유일 이렇게 되어 있고, 오행의 구성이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둘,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은 없습니다.
차세찌 씨의 사주가 일반인들과 비슷한 사주예요. 차세찌 씨가 음주운전을 했기 때문에 사주를 분석을 하는 거잖아요. 이천십사 년에 폭력 사건도 있었고 이 두 가지 사건만 보더라도 이 사람이 사고를 좀 많이 치는 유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한번 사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물론 사주를 너무 의도적으로 분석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지 모르지만 꼭 그렇진 않습니다. 이 사주라는 건 있잖아요. 목화토금수 오행의 구성을 보고 분석을 하는 건데 이것이 긍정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고 부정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어요. 목화토금수 오행이 목기운은 좋은 거고 화기운은 나쁜 거야 이런 게 아니라 나름대로의 특징이 있을 뿐이고 좋은 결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나쁜 결과로 나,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주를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이제 사주를 딱 볼 때에는요, 특징을 파악해야 되잖아요. 특징이라는 게 뭐예요? 오행의 구성이 많다든가 적다든가. 만약에 목기운이 너무 많다, 세 개, 네 개다, 혹은 목기운이 아예 없다, 이것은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이분이 정유일주인데 정화일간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정한 스타일 많다고 했습니다. 차세찌 씨를 직접 만나면 좀 다정한 스타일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토기운이 가장 강하죠. 월지 포함해서 두 개가 토기운입니다. 식신상관운이죠. 이 식신상관운이 여기에서 기신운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쁜 운으로 작용해요. 이 토기운이. 여러분들의 이 사주 구성을 딱 봤을 때 어떤 게 많잖아요. 그런 많음으로 해서 그 많은 오행이 극하는 오행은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나 이걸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뭐가 없어요? 수기운이 없습니다. 삼 주만 봤을 때 수기운이 없어요. 이 수기운을 뭐가 극하죠? 토기운이 극합니다. 토기운이 가장 많고 토기운이 극하는 수기운은 가장 약해요. 여기에서 수기운이 뭐예요? 관성운입니다. 관이라는 게 뭐예요? 나를 잡아주는 규율, 규칙, 심리적인 억제력 이런 걸 나타냅니다. 이 관성운이라는 것은 한두 개 정도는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분은 어때요? 하나도 없죠. 하나도 없으면서 너무 약합니다. 지금 이 지장간을 보시면은요, 지장간에도 수기운이 없고요. 그리고 이 토기운이 너무 많으니까 토기운이 그렇지 않아도 약한 수기운을 극하고 있습니다. 관성운이 힘을 못 쓰는 거죠. 흘러가는 대운을 보시면은요, 여섯 살서부터 스물두 살까지 경자대운에는 그나마 대운 흘러가는 대운에서 수기운이 들어왔는데 스물여섯 살서부터 서른다섯 살까지 신축대운에는 수기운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만약에 미시에 태어났다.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대운이죠. 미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축토가 딱 들어가면서 사유축 반합이 되잖아요. 금기운이 강해지거든요.
금기운이라는 것은 이 사주에서 내 힘을 빼는 역할을 하니까 이 사주가 지금 신약한 사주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이 재성운은 부정적으로 나타날 때 좋은 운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관살이 약하다는 건 뭐예요? 그 사람이 가정적이지 못한 경우가 많고, 그리고 좋게 말해서 자유주의자, 나쁘게 말하면 천방지축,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멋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세찌 씨가 물론 좋은 집안에서 태어났지만 만취한 상태에서 운전대를 잡고 운전을 할 정도로 좀 풀어진 그런 모습을 우리가 사주에서 찾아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차세찌 씨의 음주운전이라든가 아니면은 예전에 폭행사건이라든가 이런 것이 본인의 사주를 봤을 때에는 관성운이 너무 약한 데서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대체적으로 관성운이 약한 사람들은 가정에 충실하지 못한 경우도 많아요. 차세찌 씨가 이 점은 좀 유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인이 예전에 유명한 배우였던 한채아 씨인데요. 이 두 분의 궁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것이 차세찌 씨의 사주고 이쪽이 한채아 씨입니다. 한채아 씨가 네 살이 연상입니다. 특별히 뭐 나쁘다든가 그런 건 없어요. 두 분의 궁합은 비교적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차세찌 씨가 수기운이 하나도 없는데 한채아 씨가 수기운이 두 개가 있으니까 부족한 걸 또 채워준다는 거, 이런 장점도 있어요. 여기에서 두 분의 부부 관계만 볼 때 한 가지 유의할 점이 뭐냐면은요. 차세찌 씨가 이제 이천이십 년 경자년이잖아요. 올해가 신축대운의 마지막이고 내년부터 임인대운으로 접어듭니다. 임인대운에 어때요? 인유원진살이 형성이 되죠. 사십육 세 계묘대운부터는 묘유충이 됩니다. 지지충이 형성이 돼요. 삼십육 세서부터 이십 년간 배우자운이 안 좋아지는 그런 대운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서서히 권태기에 빠질 수 있는 때라고 볼 수가 있죠. 차세찌 씨가 배우자와의 관계를 조심해야 되는 대운에 접어들었는데, 한채아 씨 같은 경우에는 어떠냐면은요. 천간에 보시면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두 개가 있어요. 남자를 나타내는 운이 이렇게 나란히 붙어 있을 때, 이럴 때 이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이분이 기해대운이고요. 일 년 운이 올해가 경자년, 내년이 신축년, 후년이 임인년 이렇게 되거든요. 삼 년간을 가장 조심하셔야 됩니다. 병오일주에서 오화가 배우자궁인데 올해 자오충으로 충을 받아서 깨지죠. 내년에 축우 원진살이에요. 후년에는 인오술 삼합이 되면서 화기운을 생성합니다. 화기운이 비견겁재에 해당이 됩니다. 삼합이 되면서 비견겁재가 형성이 될 때 그때 배우자와의 관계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현재 차세찌 씨의 대운의 흐름 그리고 한채아 씨의 일 년운 이런 걸 봤을 때에는 앞으로 삼 년, 올해하고 내년하고 후년하고 이 삼 년간을 가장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음주운전을 해서 물의를 일으킨 차세찌 씨의 사주 분석 그리고 부인 한채아 씨와의 궁합도 분석해봤습니다. 앞으로 두 부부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